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4 그램 프로 16인치 울트라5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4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82만 7,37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13만 5천원 혜택에 카드 할인 16만 2천원 혜택까지 받으셔서 무려 146만 5,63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9만원짜리 LG 그램 프로 울트라 5 16인치 노트북을 146만 5,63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대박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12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2kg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14, 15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16인치에서 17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프로 울트라5 16인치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인텔의 최신 세대 CPU 중 하나인 인텔 코어 울트라5 시리즈 탑재하여 멀티태스킹과 고성능 작업에 탁월합니다. 또한 인텔 아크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영상 편집이나 고해상도 작업에 최적입니다. 16인치 화면으로 답답하지 않으면서 휴대성도 놓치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러한 고성능에도 불구하고 무게는 무려 1199g, 가벼운 노트북의 대명사답죠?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고성능 작업을 하시고 노트북을 휴대하실 일이 잦다면 고민하실 필요 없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대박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상세 스펙과 할인 혜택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할인하실 때 얼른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할인 정보 받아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 변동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